누구의 주재련가 맑고 고운 산.
제 고향은 함경남도 흥남시 소호리. 일사후퇴 때 월남하게 된 송창수라고 합니다. 시가지를 좀 더 폭격을 하니까 이쪽은 피해야 된다 해가지고 피난대열에 갔는데, 흥남부두 앞에 있는 작섬에 갔다가 3일 정도 후에 집에 온다 하는. 그런데 그 도착하니까 그 LST 그 큰 배, 그죠? 거기에 그 7살짜리가, 그죠? 탔어요. 여동생 나가지고 보름이래 있죠, 그죠? 어머니 그거 업고 얹어가지고 온 게 71년 되겠다. 내가 밥하고 물 깃고 그 동생 빨래 <laughs> 그거 하고 하는 거는 다 될 수 있었는데 나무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. 땔나무. 그때 내가 그 많이 불렀던 노래가 그 아빠 따라 천리길 머나먼 길을 보찜지고, 그 북쪽에 있는 그 형님하고 누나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겠니. 예. 내가가 컸는데 그 겨울 되면 이제 그 썰매를 타는 그 기억이 있어요. 예. 다른 친구들은 이게 그 철사줄로 이리 이거 하는데 아버지는 내가 이제 귀하다고 스케이트 날로 <laughs> 해가지고 내가 굉장히 잘 나갔어요. 저기 그 무궁화 저 지도가 형님하고 누나가 하던 공동작업이에요. 형님이 스케치하고 누나가 이제 수여해놓고.
아, 형님 누나 만나면은 한 폭의 그림에다가 같이 색을 칠하면서 완성하고 싶은.
아버지 뭐 사진이든지 뭐든지 아무것도 없어 놓으니까 단지 생각나는 건 아버지 콧수염만 생각나고, 그 무슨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 사진 구해가지고 아버지를 그리고 생을 마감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아버지를 그리고.